광고회사 다니거든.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요, 아이폰 13이고요. 저는 프로는 아니고 <laughs> 일반 모델로 샀어요.
잘해.
미니는 배터리 때문에 선택하지 못했고, 핑크핑크가 귀여울 것 같아서 6S rose gold에 이어 두 번째 아이폰 핑크입니다.
아, 맞네, 맞네. 맞네, 맞네. 또 오늘, 그래서 지금 머리끈도 지금 오늘 깔맞춤 해서 왔다고.
아, 그럼요. 하지만 제 첫 6S rose gold는 아시다시피 <laughs> 낙사공원에서 도둑 맞았기 때문에 <laughs> 언니 그때 같이 있었지?
어.
맞아. 그랬기 때문에 경찰차도 타보고 그랬기 때문에
아, 진짜? 아, 그때 경찰차 탔었어?
우리 벤치에 두고 카페를 갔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없어졌어.
아, 진짜. 어. 아, 진짜?
경찰차 타고.
근데 그거 되게 예쁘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어, 네네네.
저희 친구는 지금 프로를 샀는데요. 실버 색깔.
졸라 잘해.
애플 홍보대사 나야 돼요.
그리고 그럼요. 제가 진짜 갤럭시 폰팔이로 살던 지난 4년을 청산하고 <laughs> 완연한 앱등이로 돌아왔는데요. 하나는 저희 블랙이고요. 이제 이거는 제가 언박싱 할 건 아니고 핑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핑크, 핑크. 좋습니다. 아, 내가 또 핑크 엄청 고민했거든.
자, 아, 그쵸, 그쵸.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왜 시에라 블루 안 사셨어요?
아, 근데 또 너무 좀 질릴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거랑 똑같은 거, 이거랑 똑같지 않나? 이게 팔인데 색깔이 똑같은 거 같아.
아니, 아니야. 이게 좀 더 우유, 딸기 우유야.
아니, 아니. 몰라, 몰라. 언니가 알겠지. 난 사실
음,
어.
못 봤으니까.
아, 딸기 우유, 딸기 우유.
자, 이제 뜯습니다.
네네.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사진 찍어.
두구두구두구.
이미 그 옆에 핸드폰 벌써 두 개나 있는 그녀.
아, 예, 예, 예. 이제 세 개가 되겠죠, 오늘.
아, 나 진짜 개웃기네.
따라다란따. 나 오늘은, 요즘은 이렇게 안 한다면서요?
아, 요즘 하면은 90년대 그거라며.
두둔. <laughs> 두둔으로
아, 그래?
어,
한다고.
두둔?
넷플릭스래.
어, 두둥.
아,
안 열려요.
아, 씨. 야, 야, 너무 영롱하다.
보이시나요, 이 영롱함? 포커스 잡히나요?
어, 너무 잘 잡혀요. 너무 예쁜데요?
아, 안 질릴 것 같은데요?
너무 반짝거려. 너무
야, 너무 예쁘다.
저 반해가지고요. 저도 사진 하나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네네.
너무 예쁘네요. 어머 세상에.
야, 진짜 예쁘다.
그리고 여기는 이게 있잖아요.
아, 커버가 약간, 아, 어, 너무 예쁘다.
네, 커버가 있어서 그럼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이런 영롱 세상 세상 영롱한
야, 진짜 예쁘다.
진짜
딸기 우유색. 그리고 여기 옆에 베젤 이런 메탈릭 핑크로.
야, 누가 저렇게 폰팔을?
진짜 예쁘다.
이거는 6S rose gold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제 기본 기억상.
아, 아, 진짜 웃겨.
그 로즈 골드. 언제 떨어지면 안 된다, 반짝이.
그럼, 그럼.
아니 근데 하지만 이게 있다고요.
아, 맞다.
어, 딱 맞아, 딱 맞아. 예, 예.
There you go. Yes.
깔끔하구먼요.
Yes.
예뻐라.
만져봐도 됩니까, 이제?
아, 그럼요.
안녕하세요. 또로롱 뜨는 거 엄청 예쁘더라고.
Hello.
근데 지금 좀 화면에 이제 지문 다 보이거든요.
너무 웃겨.
제가
사건.
오, 글씨체 왜 이렇게 예뻐?
글씨 진짜 예쁘다.
니하오.
어떻게 읽어?
몰라.
어.
<laughs> こんにちは. 안녕 나올 때 열겠어. 뭐야?
맞아.
올라.
올라.
Bonjour.
Bonjour. 어!
끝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얘 포켓 플러스 들었어? 안 들었어. 근데 저거 하면은 부터가 그냥
음.
그래서 생폰으로 좀 기다린다 부담을.